목요일, 금요일 여러분의 큐티를 도와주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제목은 믿음이 아니라 표적을 구하는 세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큐티를, 어, 지금 십일월 달로 넘어가면서 여러분 큐티를 지금 아직 못 받았을 거예요. 오늘 지금 목사님이 받아서 지금 이제 큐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주에 오시면 어, 십일월 달 큐티가 어, 있을 거예요. 오늘은, 어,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이렇게 하는 시간을 갖도록, 어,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어, 말씀을 요약하면요. 예수님을 믿고, 어, 치유를 경험한 이방인들과는 달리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여전히 표적을 그 구하고 있었어요. 이에 예수님을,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그들의 교훈을 조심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 먼저 보겠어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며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천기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사 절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저희를 떠나가시다. 자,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어, 내용은요. 하늘에서 오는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와서 예수님께 표적을 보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어, 하는 지금 모습이 나오는데요. 예수님을 자연현상, 현상을 말하면서 너희들이 어떻게 이렇게 아침이 되, 음, 어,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르면 오늘 날씨가 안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고, 또 그 반대로, 음, 어, 오늘, 오늘 날씨, 그렇게 날씨가, 어, 좀 그 흐리지 않고 그래 깨끗하면은 어, 날씨가 좋겠다 그렇게 천기는 분별할 수 있으면서 어떻게 시대는 너희들이 분별하지 못하느냐. 자연의 현상은 그렇게 잘 알면서 어떻게 이 시대가 돌아가는 그것은 어, 분별하지 못하느냐 하면서 꾸짖는 대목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꾸지, 꾸짖으시는 것이죠. 음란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는 상태를 그렇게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신실하지 못하면 이상한 그런 표시, 표적을 요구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예수님은 거리와 회당에서 여러 표적을 그렇게 보여주셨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보여주었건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를 받아들이기보다는 배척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보낸 표적을 보여주라고 그렇게, 어, 요구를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뿐이 보여줄 거라고, 어, 줄 것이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요나의 표적이라는 게 뭐예요? 요나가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어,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 배를 타, 탐으로 인해서 거기서, 어, 다시스 배가 파손돼 가지고 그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잖아요. 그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있다가, 어, 다시, 어, 회개함으로 인해서 니느웨 해변가에 그렇게 내뱉음으로 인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 사건이 나오는데요. 바로 물고기 뱃속에 들어 있었다는 것은 죽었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근데 그거가 죽은 게 아니라 다시 살아났던 것처럼, 어, 예수님의 그 요나의 표적을 밖에 너희에게 보여줄 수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어떤 강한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에요. 이들은 그런 인간적인 힘을 보기를 그렇게 원했죠. 정, 당신 정말 메시아라면. 그러나 예수님은 연약한 자로, 어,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이 세상에 와서 우리를 섬겼어요. 그런 모습이, 어, 이들은 인정하기 싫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세상적인 승리를 하기 위해 이 땅에 온 게 아니라 험한 십자가를 지셔서 우리를 악한 영들에게 구원하려고 이 땅에 그렇게 오신 것이죠. 우리 예수 믿는 학생들은 끊임없이 세상적인 힘을 과시하고 또 어떻게 보면 그것을 드러내기를 원하는 것이, 음, 우리들의 모습이, 모습이지만, 그렇지만, 어, 예수 믿는 학생들은 그 예수님 그 자체, 그 자체를 끊임없이 전해야 한다고, 어, 목사님은, 어, 생각합니다. 자, 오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어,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신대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음을 서로 의논하느냐. 너희가 아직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방구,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한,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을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리라.
자, 여기까지 어, 말씀은 어, 제자들의 이해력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가실새 어, 빵을 가져가는 것을 잊었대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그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여기서 누룩은 뭐예요? 가르침을 뜻하고 있어요. 이것은 은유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진짜 누룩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비유로 얘기한 거예요. 누룩은, 누룩은 가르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룩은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어느새 반죽의 전체를 퍼져가는 것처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가르친 그 누룩은 어, 시간이 지나서 백성 전체의 불신으로 나타나게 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의도를 깨닫지 못하고 빵을 가져오지 않은 것에 더 집중을 하고 있는 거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고 또 사천 명을 먹이신 것을 잊어버렸던 것 같아요. 즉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에 대하여 설명하기 전에 염려하는 문제를 그렇게 지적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어, 위선과 장로의 유전, 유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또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라고, 부활을 믿지 않아요. 예수님이 부활한 거 사람이고 부활해 이걸 믿지 않았, 않은 것이 바로 사두개인들이에요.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똑같은 게 뭐냐면 고난의 길을 거부하는 거예요. 어려운 길 가기 싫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으면 핍박을 받을 수 있어요. 그것을 당연히 받아들여야 돼요. 왜 내가 예수 믿는데 이렇게 어려움이 있고 예수 믿는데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렇게 어렵고 곤란함을 당하는가? 그럴 수 있는데 오늘 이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피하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가르치는 거, 그것은 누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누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 친구들이 하는 그 문화는 잘못된 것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것이 좋다고 그것을 따라하면은 그것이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네 삶 전체를 어, 어렵게 만든다는 거예요. 어느 시대든지 사람들은 예수님 때문에, 아니 그냥 고난받기를 싫어해요. 예수님 때문 아니라 어느 시대든 앞으로 오는 그런 시대에서도 어려움을 겪는 걸 싫어할 겁니다. 뭐 Z세대, 엠지세대, 이제 어떤 이상한 세대가 온다 하더라도 어떤 세대든지 고난받기는 싫어해요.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기 그런 걸 싫어하는 시대, 시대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나 자신을 망치는 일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누룩이 점점 퍼지고 어, 있는 거예요. 세상 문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 그것들이 교회 안에서도 예수 믿는 우리 학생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죠.
응? 그래서 세상 사람 친구들이 하는 그 나쁜 짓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당연스럽게 하는 것들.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뭐 술 문화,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담배. 언제부터 우리 여자 친구들이 담배를 이렇게 많이 폈나요? 정말 많이 피워요. 남자보다 더 많이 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예요? 뭘까요? 인터넷 중독, 게임 중독, 마약. 여러분, 이, 그리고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 왜 이렇게 음주에 이렇게 푹 빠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응? 모든 드라마나 모든 선전, 모든 뭐, 어? 그, 뭐 이렇게 그 티비에서 하는 재밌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보면은 기승전결 끝이 뭐냐면 술이에요. 그게 당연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또 연예인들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술 먹는 걸 당연하게 여기에요. 얘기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도 잘못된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이 그렇게 비쳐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산상수훈에도 의를 위하여 핍박을 당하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그랬어요. 이것이 바로 내가 세상에 물들지 않고 고유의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면서 살아가야 해야 하는 거거든요. 시장 바닥에 있는 물고기는, 그 물고기의 비린내는 진짜 비린내가 아니죠. 그건 뭐예요? 썩은 생선이에요. 죽은 냄새인 거죠. 그게 비린, 진짜 비린내가 아니에요. 물고기의 진짜 비린내는 뭐예요? 바닷속에 있는 살아서 움직이는 그 고유의 생선 냄새가 진짜 비린내인 거죠. 시장 바닥에서 죽어서 자판 위에서 팔리는 그 물고기는 비린내가 아니라 썩은 냄새죠. 마찬가지로 우리 학생들이, 그리스도인의 학생들이 예수를 믿는 그 자체, 그걸로 인해서 내가 친구들한테 비웃음을 당하고 따돌림을 당하, 당한다 하더라도, 응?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어, 주일에 교회 간다고 우리 학, 반 모임에 너 때문에 지장을 받, 받는다. 어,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근다고 해서 내가 주일을 빼, 빼고 그 반 모임, 모임에, 학교 반 모임, 모임에, 동아리 모임에 참여한다? 어, 이건 좀 뭔가, 어, 내가, 음, 예수 믿는 그 고유의 비린내를 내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맞추는 그런 일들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맞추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맞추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그리스도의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세상 친구들, 환경에 따라서 그때그때 달라지면 그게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게 되겠냐고요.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다 이런 얘기, 소리를 듣는 거예요. 야, 아, 예수 믿는 사람들도 다 그렇게 술 먹더라. 예수 믿는 친구들도 다 그렇게 담배 피더라. 예수 믿는 사람들도 주일 안 지키, 안 지키더라. 그럼 너는 왜 그렇게 하냐? 왜 그래요? 여러분, 살아있는 물고기의 비린내는 바닷속에서 그게 진짜 비린내인 거예요. 시장 바닥에 자판 위에 있는 그 물고기는 비린내는 비린내가 아니에요. 우리 학생들이 정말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냈으면 좋겠어요. 핍박을 당하더라도, 좀 어려움이 당하더라도 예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그 중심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 너무 쉽게 살아갈 수 있어요, 이 세상을. 근데 여러분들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눈치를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고난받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어려움 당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뭔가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예수님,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어, 손해를, 여, 예, 여, 여러분이 여러분의 일을, 일을 예수님께 일을 하면은 여러분이 손해볼 것 같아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을 위해서 죽기까지, 자식이 몸을 죽이기까지 여러분을 사랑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분이 여러분의 시간을 뺏고 여러분에게 손해를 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여러분 하겠습니까? 당장은 그 사람들에게 비율을 맞춰주니까 그 모임, 그 사람에게는 인정받을 수 있겠지만 결국은 뭐냐? 썩은 고기가 되는 거예요. 끌려가게 돼 있는 거예요. 세상 그 누룩에 내가 다 몸에 퍼져서 이제 어찌 할 수 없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 말씀대로 그냥 살아야겠다 그 마음을 가지면 이 세상 살아가기 너무 쉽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맞추세요. 거기 기준을 맞추세요. 남들이 뭐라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핍박 당했냐? 네가 예수님 이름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나 때문에 핍박을 당했냐? 어려움을 당했느냐? 그럼 뭐라고 얘기했냐면 기뻐하고 즐거워라고 했어요. 너에게 하늘의 상이 크다겠다고 그렇게 예수님 말씀했어요. 하늘의 상? 영원한 나라의 상은 영원히 그것이 높임을 받는 거예요. 이제 조금 있으면 뭐 연예인들 상 준다고 막 십이월 삼십일일 날 막 이렇게 해요. 그 일 년이나 갑니까? 그 상이? 효력이? 이 땅은 그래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상은, 하늘의 상이 크다는 건 뭐예요? 영원한 나라의 영원히 그 상의 가치를 누리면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때? 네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려움과 곤란을 당하면 그 상이 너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오늘도 그런 하늘나라의 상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예수님의 기준에 맞아서 여러분 그런 향기를 내면서 고유의 예수님의 향기를 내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의 말씀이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묵상하고 무엇을 적용할까? 오늘 말씀 목사님이 그냥 이야기를 했어요. 앞에 부분에. 첫 번째 뭐예요? 고유의 비린내를 내고 살자. 썩은 고기처럼 자판 위에서 냄새나는 그 생선 비린내는 썩은 냄새예요. 진짜 비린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고 예수님의 고유의 향기를 나타내세요. 세상 친구들, 그들이 뭘 해줬습니까? 여러분에게. 왜 그들이 하는 것을 따라갑니까? 그렇게 그것을 하고 싶습니까? 그런 술 문화, 담배, 마약, 게임 중독 이런 것을 하고 싶습니까? 그런 것을 해야 용감하다고 합니까? 왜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용기를 얻으려고 합니까? 그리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통해서 나 때문에 또 다른 친구가, 아, 자 예수 믿는 사람인데 어, 저렇게 세상 문화에 똑같이 하네? 어, 나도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왜 그런 용기를 주는 사람이 됩니까? 거룩하게 살면 돼요. 하나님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살면 여러분 쉽습니다. 살아가기가. 근데 그렇게 살지 않고 그것을 벗어나서 살려고 하니까 혼란하죠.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학생 여러분, 오늘 또 정말 물고기의 비린내를, 진짜 비린내를 내면서 살아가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길 바랍니다. 친구들이 유혹할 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야. 야, 예수 믿는 사람 다 그렇대. 나는 안 그래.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우리 학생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육부 구호 힘있게 외치고요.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할게요. 교육부 구호 시작! 공부 잘해! 남주자! 돈 많이 벌어! 남주자! 은혜 많이 받아! 남주자!